혼공 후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혼공 완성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십 번부터 계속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 보고 알맞은 말을 쓰는 겁니다. 너는 그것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해 돼 있죠. 그죠? You should do your best 하게 되면 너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Difficult it is 됐죠. 그죠? 자, 이렇게 형용사 앞에 나와 있고 it is 돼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더라도 그러니까 여기 뭐 쓰면 될까요? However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네. 혹은 no matter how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you should do your best however difficult it is 이렇게 되는 거죠. 뿅. 이것이 스티브가 그의 직업을 그만둔 이유이다. 어우, 되게 복잡해. 우리 영어가 더 깔끔할 때가 있어요. 이것이 그 이유이다. 그의 직업을 그만둔 거니까 Steve quit his job. Quit은 여기서 과거입니다. 과거. 현재면 스티브니까 이렇게 quits 이렇게 s 붙여야 될 텐데 과거죠. 그의 job을 그만둔 이유이다. 이유니까 why 쓰면 되겠네요. 그죠? This is the reason why Steve quit the job. 아, his job. 이렇게 되죠. 좋습니다. 바꿨을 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however tired you are. 아, 나왔네. 그죠? however하고 이렇게 형용사 결합됐습니다. 아무리 너가 피곤하더라도 이렇게 되죠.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you must work. 반드시 일해야 된다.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어우, 되게 <laughs> 슬픈, 되게 슬픈 문장이다, 진짜. 아우. 그러면 이때 however 뭐로 바꿀 수 있어요? 좀 전에 말했죠? No matter how 이렇게 되겠죠. No matter how 어딨지? No matter 이거 when이고 예, 유사 상품의 주의. No matter where 아니고 no matter how 여기 있네. 삼 번이 되는 거죠. No matter how tired you ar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자, 밑줄 친 복합 관계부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쓰시오. 아, 이것도 however를 이제 풀어 쓰는 거죠. However busy Linda is. 린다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she won't make a mistake. 그녀는 will not이니까 실수를 만들지 않을 것이다. 즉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다. 됐죠? 그죠? 얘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렇죠? No matter how로 바꿔 쓸 수 있죠. 뭐 문제 풀면서 연습한다. 그죠? 이렇게. 나머지는 똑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됐고요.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You can take a rest you want. Sophia always works out. Mm-hmm. She is free 돼 있습니다. Take a rest 하게 되면 휴식을 취하다는 거야. 너는 휴식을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You want. 너가 원할 때는 언제나. 괜찮죠? 뭐뭐 할 때는 언제나. 일단 whenever 괜찮은 것 같고요. 아래도 한번 whenever 적용을 해볼까요? 소피아는 항상 works out, 운동을 합니다. 뭐 할 때는 언제나 she's free. 그녀가 여가 시간, 즉 한가할 때는 언제나. 괜찮네요. 그죠? Whenever 정답이네요. 그죠? 자, 좋아요. 자, 우리말 잘 보시고요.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이제 활용하는 겁니다. 뭐든지 이게 활용을 잘 해야 돼요. 문제를 할 때. 활용 문제가 쉽지가 않아요. 나는 나의 상사가 오늘 회의에 참석하지 않았던 이유를 안다. 음. 내가 일단 안다는 거예요. 상사가 왜 참석을 안 했는지. 상사는 이제 my boss라고 했고요. 참석하다 이제 attend라는 단어를 썼네. 그죠? I know. 나는 안다. 회의 참석하지 않았던 이유. 이유니까 일단은 the reason. 나는 그 이유를 알아요. 되죠? I know the reason. 됐고 우리 why라는 관계부사 썼잖아요. 그죠? 관계부사. I know the reason why 됐고 그 다음 뒤에는 문장이니까 내 상사가 참석하지 않았죠. 그죠? My boss. 됐나요? 됐고요. Attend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attend는 참석하다니까 참석하지 않았던 거니까 어떻게 돼요? 참석하지 않다는 didn't attend 되는 거죠. 그죠? Didn't 네, attend. 해야 과거의 부정이 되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볼까요? I know the reason why my boss didn't attend the meeting today. 어, 완성됐네요. 끝. 끝났어요. 자, 그리고 참고로 the reason 같은 것은 생략도 가능하다고 제가 이미 말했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I know, 어, 그다음에 I know why my boss didn't attend the meeting today도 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적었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그것도 정답이에요. 그 프로젝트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해낼 것이다. 자, 아무리 어렵더라도, 아, 이거 우리 그동안 해왔었는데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however 그 다음에 뭐 형용사 이렇게 썼었잖아요. However 어렵다 뭐가 될까요? Ever 그다음에 어렵다 그래서는 hard 줬네요. 원래 difficult 있지만 여기 hard 줬으니까. 그다음에 그 프로젝트가 주어 동사 어순이 들어갑니다. 그 프로젝트, the project 됐고요. 자, 그다음에 단수니까 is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however hard the project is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요거를 좀 바꿔 쓰고 싶으면 여기 뭐로 바꿔 쓰면 되겠어요? No matter how. So no matter how hard the project is, we will make it. 우리는 만들어낼 것이다. 즉 만들어내다. Make it은 해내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는 해낼 것이다. 네, 좋아요. 됐고요. 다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각각 쓰시오. 합쳐보겠습니다. Jessica runs the company.
제시카가 회사를 달린다 아니죠, 그죠? 회사를 회사가 이렇게 쭉 달리게 한다는 것은 운영한다는 거죠, 그죠? 운영하다. 운영하다. 제시카는 회사를 운영합니다. She spends. 그녀는 예, spends 씁니다. 혹은 보냅니다. 자, most of her time. 그녀의 시간 대부분을 이때는 예, 보냅니다. 어디서? At the company. 회사에서. 아유, 집에 가셔야죠. 예, 회사에서 있어요. 예, 예, 직원들 불편하게. <laughs> 자, 요걸 이제 합쳐볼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네요. 그죠? 첫 번째가 있고 이게 두 번째가 있습니다. Jessica runs the company 돼 있고, 자 볼게요. 그녀가 spends most of her time 돼 있죠. 그죠? 그녀의 시간을 보낸다 돼 있고, 어? At the company가 at the company가 지금 사라졌어 지금. 원래는 at the company 있었어야 되는데 사라졌어요. 아래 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사라져 있어요. 자, 그러면 볼게요. 첫 번째, the company란 말은 생략이 가능하죠. 그죠? 합칠 때. 떨어져 있을 때는 있지만 합칠 때는 이제 생략을 하잖아요. 그죠? at이 지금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이 말은 at이 이렇게 앞으로 왔다는 거죠. 첫 번째 가능한 것은 뭐다? at 하고 예, 예, 사물이니까 which. 그래서 첫 번째 정답은 at which 가능하죠. 가능하고요. At which를 한 단어로 줄인 게 뭐가 돼요? 관계 예, 부사가 되는 거죠. 근데 관계 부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 선행사 바로 장소죠. 그죠? 그래서 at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어요? Where 되는 거죠. Where. 그래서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Jessica runs the company at which she spends most of her time. 또는 Jessica runs the company where she spends most of her time. 이렇게 되는 거죠. 원리를 이제 아니까 이십칠 번 같은 문제는 꿀, 꿀, 예, 꿀이죠, 꿀. 예. 달달하구만. 다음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 활용, 활용, 활용해서 우리말과 같은 의미의 영어 문장을 쓰시오. 그 비행기가 떠나는 시간을 나에게 말해줘. 어휴. 자, 일단은 그 비행기가 떠나는 시간을이니까 얘는 이제 주어는 아닌 것 같고 나에게 말해줘. 이 자체가 명령문이죠. Tell me, tell me. 말해줘. Tell me. 나에게 말해줘. 나에게 뭘 말해줘요? 시간을 말해줘. 그죠? Tell me the time이 되는 거예요. Tell me the time. 나에게 그 시간 알려줘. Tell me the time. 나한테 그 시간을 알려줘 됐고요. 자, 시간은 시간인데 그 비행기가 떠나는 시간이에요. 비행기가 떠나는 시간이니까 자, 비행기가 떠나다 어떻게 할까요? The airplane leaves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됐고요. Airplane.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Leave.
인데 비행기가 떠나다. 비행기의 삼 인칭 단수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Leaves 이렇게 되겠죠. 그죠? Leaves 됩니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 연결이 될 거잖아요. 그죠? 비행기가 떠난다 그 시간에니까 원래는 시간 생략되고 에가 앞에 나와서 걔 에 플러스, 즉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될 텐데 요거 이제 그냥 한 단어로 없애게 되려면 앞에, 그쵸? 선행사가 시간이니까 when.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tell me the time when the airplane leaves 라는 문장이 완성되는 거야. 다 썼죠, 그죠? 이렇게 활용을 다 했습니다. 좋아요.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됐습니다. 자, 쭉 읽어볼게요. I read magazines, newspapers, and books. I talked with my friends and family. I searched the internet. I even traveled far and wide seeking answers from everyone I met. But no matter where hard I searched, I could not find anyone who was able to tell me what life was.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나는 읽는데요. Magazines, 잡지, 신문, 그리고 책도 이렇게 읽는다 할까요? 읽었다 할까요? 읽었다요. 왜냐면 보니까 전체적으로 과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read가 아니라 read. 나는 이제 잡지도 읽고 신문도 읽고 그다음 책도 이렇게 읽었단 말이에요. I talked, 이야기했어요. With my friends. 친구들하고 가족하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I searched, search하게 되면 우리가 찾는 거죠. 과거니까 찾았어요. 인터넷도 찾아봤어요. 즉 인터넷 검색도 했단 말이에요. I even, 나 심지어 traveled, 여행도 해봤어요. Far and wide, 멀리 아주 그냥 광범위하게. 네. 이게 여행도 했었습니다. Seeking, 찾다예요. Answers, 정답을 찾는다는 거죠. 정답을 찾으러 멀리 여행도 했었어요. From everyone, 모든 사람으로부터. I met, 내가 만났던 모든 사람들로부터 정답을 찾으려고도 이렇게 여행도 이렇게 다녀봤다라는 거예요. But, 하지만 no matter, 아무리 하더라도 이 말이죠. 그죠? 아무리 어디서 열심히 내가 찾았다. 이상하죠. 그냥 아무리 열심히 어, 찾더라도 이 말이죠. 그죠? 그럼 이게 where 빠져야죠. 그죠? Where 빠지고 no matter how, 우리 공부 많이 했잖아요. How hard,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이렇게 찾더라도 I could not find anyone. 나는 어떤 사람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됐고요.
Anyone 다음에 어떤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who 어, 가능하죠, 그죠? 그리고 was 되니까 아, 주격 관계 대명사구나. 어떤 사람이냐면 who was able to tell me, 나한테 말할 말해줄 수 있었던 사람이죠. What life was, 삶이 어떤 건지, 삶이 무엇과 같은지를 네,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을 발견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건 관계 대명사 맞죠? 그죠? 이게 선행사예요. Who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요 주어로 쓰였으니까, 주어로 쓰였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기억나니? 우리 공부했었는데. 네. 이 번 맞죠? 네, 일단 정답은 일 번이 되고 no matter how로 바꿔줘야 된다. After a while, 잠시 후에 얼마 지나서 I became so discouraged. Discouraged 하게 되면 낙담한이라는 형용사예요. 낙담한. 어, 낙담한 거예요. 낙담한. 이거 반대말은 in 쓰고 그 다음에 encouraged 되는 거야. Encouraged 하게 되면 뭔가 좀 내가 힘을 이렇게 얻은 거예요. Encouraged 하게 되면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discouraged, 낙담한 거예요. I became so discouraged. 나는 so 너무나 낙담했던 거예요. So discouraged. 그래서 I simply, 나 단순히 gave up, 포기했어요. My search. 내가 찾는 것을 뜻을 찾아서 나서고 싶은데 그거를 찾는 것을 포기를 해버렸어. Eventually, 결국 I took a job. 직업을 찾았죠, 그죠? 직업을 얻었습니다. Working for, 뭘 위해서 일합니까? Local company. 그래서 지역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job을 이렇게 얻었죠. To those, 어떤 사람들이냐면 around me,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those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에게 I seem to be, seem to 이렇게 됐습니다. 뭐처럼 보였어요? Doing well enough. 충분히 잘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나 멀쩡해 보였어요. But, 하지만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Something was missing. 이렇게도 말했어요. Missing 하게 되면 뭔가 빠뜨려진, 빠진이라는 뜻이야. 이렇게 많이 씁니다. Something was missing. 어떤 것이 빠져 있었다. 이렇게 써요. 이렇게 예, 느꼈다는 거예요. 아, 사람들한테는 내가 뭐 멀쩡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느낄 게 뭔가가 좀 빠져 있구나라고 이렇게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그렇죠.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 번 넘어가겠습니다. 어법상 올바른 것은 제가 쭉 한번 읽어볼게요. This hotel is the place how I used to work. Number two, I want to know the reason why you are mad at me. Number three, the boy knows the way how he makes an origami butterfly. Number four, she can't forget the day where she had a party with her friends. Number five, my grandfather always wanted to visit North Korea when he was born. 가볼게요.
이 호텔은 그 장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장소냐면 어떻게 돼 있네요. 어, 장소랑 어떻게는 안 맞죠. 그죠? 적어도 where 하고 써야 맞겠죠. Where I used to work. 내가 일했었던 장소이다 되겠죠. 뒤에 뭐 전체 남은 거 없으니까 이렇게 관계부사 쓰는 거 맞겠죠. 자, 올바른 거 찾는 거니까. 이 번 I want to know the reason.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싶어요. 이유 다음에 why. 어, 괜찮네. You are mad at me. Be uh, mad at 하게 되면 이 mad 사전 찾아보면 미친이라는 뜻도 있는데 미친 거. 너가 나한테 왜 미쳤는지 아니에요. 화가 나냐 뜻이에요. 화난. 화난. 어, why? 왜 너가 you are mad at me? 나한테 화났는지 그 이유를 나한테 나는 이제 알고 싶으니까 이 맞는 표현이에요. The reason why 맞습니다. 올바른 거. 정답. 삼 번. The boy knows the way 하고 how. 어, 이 두 개는 동시에 쓸 수가 없어요. 여기 없거나 아니면 얘가 없거나 둘 중에 한 개는 없어야 됩니다. 소년은 방법을 안대요. He makes an origami butterfly. origami 하게 되면 그쵸? 바로 종이접기. 종이접기로 한 나비. 그걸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을 안다. 그래서 이거 수정해야 되고요. 그녀는 그 날을 잊을 수 없다. 그 날이고 where이니까 틀렸죠. 그죠? 적어도 when. 그녀가 파티를 했었대요. 친구들이랑. 그 날에 이렇게 되니까 어디 어디에 전치사가 앞에 와서 관계부사가 되지만 결국은 그렇죠. 앞에 the day라는 것은 날, 시간이니까 when 쓰는 게 맞죠. 네, 이것도 아웃이고. 어, 할아버지는 항상 원하셨어요. 방문하기를. 에, 북한이죠. 그죠? 언제? She was, he was born. 그가 태어났을 때 북한을 항상 방문하기 원했다. 뭐 좀 이상해요. 그죠? 아마 북한이 태어났던 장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없어지고 뭐가 들어가겠어요? Where 되겠죠. 그죠? 항상 북한을 방문하기 원하셨죠. 그죠? Where he was born. 태어났었어요. 어디서? 어, in North Korea. 북한에서니까 어디에서란 말이 앞에 나오고 앞에 있는 건 장소니까 where 쓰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말. 관계부사 포함해서 적는 겁니다. Halloween은 is known, 알려져 있어요. As 뭐로서? The day, 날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어, on which. 네, 됐죠, 그죠? 그 날에는 이 말이죠. 그 날에는 사람들이 즐깁니다. Costume parties. Costume 입고 이제 파티를 즐긴다. 자, 그러면 앞에 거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The day까지 똑같고 on which를 관계부사를 바꾸니까 날이니까 뭐로 바꾸면 되겠어요? When으로 바꾸면 되겠죠? 나머지는 people enjoy 그 다음에 costume parties 이건 그대로 예. enjoy 보고 쓰는 데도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그 다음에 parties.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할로윈 별로 즐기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네, 평상복 자체가 저한테 할로윈입니다. 그래서 when people enjoy costume parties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On which를 when으로 뚝딱. 공통으로 들어갈 복합 관계부사를 쓰시오. 공통입니다. I go. 내가 간다는 거고 내 개가 항상 follows me. 내가 어디를 가든 따라온단 말이니까 복합 관계부사는 그냥 간단하게 wherever 쓰면 되겠죠. 그죠? 아래도 해볼까요? Wherever you go. 너가 어디에 가든지 간에 I'll, I'll always be with you. 내가 항상 너랑 함께 할 것이다. 오, 되게 멋진 말이네. 알아둬야지. Wherever you go, I'll always be with you. 하, 멋있다. 네. 자, 그래서 영어 공부 재밌어요. Possible 돼 있습니다. 가능하면 돼 있고요. 가능하면 I spend time with my family 돼 있습니다. 나는 시간을 보낸다는 거예요. 누구랑? With my family. 내 가족들이랑. 그 다음에 you need a car. 너가 차가 필요한 거죠. You can use mine. 아, 대충 알 것 같아. 차가 필요할 때는 언제나가 되니까 아, whenever 되겠구나. Whenever. 그래서 whenever 얘도 whenever이겠죠. Whenever possible. 가능할 때는 언제나 나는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는 거고 너가 차가 필요할 때는 언제나 너는 내 거를 사용할 수 있다. 어, 되게 친구하고 싶다. 네. 차 좀 빌려줘. 자, 어법상 틀린 것은 돼 있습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자, 볼게요. Relationships must have priority in your life above everything else. Why? Life without love is really worthless. Paul makes this point. No matter when I say what I believe and what I do, I'm bankrupt without love. 이렇게 돼 있어요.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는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Must have, 말 되죠, 그죠? 뭘 가지고 있어야 돼? Priority. 우선권이 있어야 됩니다. 너의 예, 삶에 있어서 above, 뭐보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Everything else, 모든 것보다 어, 예, 모든 것보다 이렇게 위에 우선권을 갖고 있어야 돼. 즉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관계. 일 번 맞고요. 왜? 삶이죠. Without love. 사랑이 없는 삶은 정말로 worthless. 가치가 없어요. Paul은 makes this point. 이러한 점을 이제 듭니다. No matter when I sing. 내가 말할 때는 언제나, 그죠? 내가 말할 때는 언제나? 이거보다는 내가 뭘 말하든지 간에 아닙니까? What I say니까 내가 뭘 말하든지 간에. 이게 지금 what에 가깝게 보이는데. 네. 그래서 내가 뭘 말하든지 간에, 그리고 내가 뭘 믿든지 간에, 그리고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아, what으로 통일하는 게 맞겠네. 그죠? 일단은 이 번이 잠정적으로 예, 통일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뭘 말하고 뭘 믿고 뭘 하든지 간에 I'm bankrupt. 파산한 거예요. 파산한 게 뭔지 알죠? 돈이 하나도 없는 거. 무일푼의 상태. Without love. 사랑이 없이는 나는 파산한 사람이래요. 예.
가난한 거죠. Often, 종종 우리는 act, 행동합니다. 마치 됐죠, 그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많이 씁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관계가 something, 어떤 거죠? To be squeezed, squeeze 하게 되면 이렇게 짜내는 거예요. Be squeezed, 짜내지는 겁니다. Into our schedule, 우리 스케줄 속으로. 어, 가족들하고 식사도 내 스케줄 속에 맞춰서 짜내서 간다는 거죠. 가족이 먼저고 내 스케줄을 맞추는 게 아니라 스케줄에 오히려 내 예, 관계를 오히려 짜넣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거예요. 어, 저부터 반성하게 되네요. 네. We talk about, 우리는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Finding time, 시간을 찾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또는 누구요? 아이들을 위해서 이 시간을 찾는 거고 또 making time이니까 시간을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talk about finding time하고 or making time, 시간을 찾는 거하고 시간을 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래서 talk about 다음에 finding 하나, 요거 핵, 그다음에 making 하나 이렇게 or를 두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뭐 괜찮죠, 그죠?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 어, 내는 거예요. For people in our lives, 그죠? 우리 삶 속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줍니다. Impression, 어떤 인상을 줍니다. 인상. 어떤 인상을 주냐면 관계가 단지 part, 부분이다. 우리 삶에 along with, 뭐뭐하고 더불어서 many other tasks, 많은 다른 tasks, 일, 일, 과업이라고도 그래요. 과업. 다른 일들하고 더불어서 그냥 우리 삶 속에서 관계라는 것도 그냥 just a part, 부분이구나 라는 인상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러면 안 되죠. But 하지만 relationships, 관계라는 것은 what life is all about. 이런 것입니다. 됐죠? 그죠? 비동사 다음에 what은 the thing that이니까 어떤 것입니다. 말이 돼요. What life is all about. 삶의 전부입니다. 이렇게 돼요. 어, 멋있다. Relationships are what life is all about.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laughs> 멋있다, 그죠? 이런 것들 저는 옛날에 멋진 문장이 나오면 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외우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정답 다 찾아봤고요. 관계부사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관계 대명사고 관계부사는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공부해 두시면 이해가 잘 됩니다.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Chapter 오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